옷을 입힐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옹알옹알쿡 시작하겠습니다. 신조한입니다. 아유, 우리 그 색깔이 너무 오늘 잘 맞는 것 같아요.
백금비입니다.
계란 입에 따라 울고요.
나리 나리 개나리. <laughs> 아유, 뭉치들. <laughs> 음,
혼자서 밥 먹는 사람 참 많잖아요. 항상 먹는 이 밥도 뭔가 좀 다르게 해서 먹으면 신박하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.
음.
뭔가 좀 신박한 이 혼밥 이런 거 좀 없을까요?
오호. 오호, 신박한 혼밥.
예.
얼마 전에 명절도 지났고 또 대보름도 지났어요.
네. 네. 그렇죠.
우리나라의 고유 명절에 많이 해먹는 나물들이 많이 남아있을 거예요.
네.
그 나물로 신박한 계란 요리를 하는 게 어때요?
네. 그렇죠. 그거 좋네요.
그쵸.
네.
그래서 내가 냉장고에서 몇 가지 나물을 좀 챙겨왔어요.
네. 그래요.
<laughs> 근데 물이 끓고 있어서 주먹밥 말을 끈이 필요해요.
네.
그래서 부추 살짝 블랜칭을 하고, 이거 살짝 데치는 이유는 조금 질겨지라고.
아. 네. 아.
생으로 묶으면은 풀어지잖아요.
예.
끊어지고. 이렇게 살짝만 데쳐주시면 됩니다. 전 흰자 노른자를 좀 구분해 봅시다.
예.
자, 번거로우시면은 한꺼번에 하셔도 상관없고,
하나를 먹더라도 그 맛있게 먹어야 되죠.
맛있게. 우리 계란 요리는 항상 더 맛나게.
네.
요거는 잘 저어주세요.
네.
잘 저어주시고, 흰자는 거즈를 이용해서 알끈을 풀어주면은 조금 더 편하거든요.
네네.
안 그러면은 지단이 도톰해가지고 울퉁불퉁해. 팬은 우리가 기름을 좀 발라서 패닝을 좀 해놓고요.
네.
기름이 너무 많으면 후라이가 되고 너무 적으면 들러붙고 그렇죠.
네네. 네네네네.
해서 쑥 밀어서 일정한 두께로 분포시켜 주시고, 되게 걱정하는 얼굴 심각해.
네. 담당 PD가 요리하고 있을 때 옆에 장난치지 말라 그래가지고 <laughs> 오늘 말수가 많이 좀 줄어들었어요. 이제 됐네.
됐어요.
예. 이게 뭔가 집중하실 때는 제가 말 걸면 안 돼요. 예.
<laughs> 기름 코팅을 좀 잘 해줘야지 예쁘게 되니까. 오케이.
계란 미장을 좀 더 해주고.
안 한다고 하면 어떡하지? 지단 질기 힘들어서?
이렇게 하지 할 필요는 없잖아. 그냥 그렇게 하면 되죠.
흰자 노른자 섞어가지고 해도 돼.
예. 저희는 이제 그 좋은 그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런 거고.
뜨거웠어.
방금 뜨거워 보였어요.
완전 뜨거웠어.
예.
제가 밥을 좀 지었습니다.
예.
밥은 먹을 양만.
이 먹을 양만.
지금 우리가 냉장고에 있던 묵은나물, 나물 넣었습니다.
네. 예.
오, 나물 듬뿍, 나물반 밥반이네.
예. 아, 이거 진짜, 진짜 건강식이다, 이거는.
간이 돼 있기 때문에 간장 한 스푼, 한 숟가락 많이 안 넣습니다.
네.
나물이 길다라면 주먹밥 지기가 힘들잖아요.
아, 예.
가위로 이렇게 잘라야지 애들도 잘 먹고. 자,
아, 이 고소한 향이 그냥 이 참기름의 고소한 향과 이 간장의 이 절묘한 조합은 찰떡궁합.
맛있는 냄새 나네. 저는 요 정도 한입 크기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잘랐습니다. 이렇게 준비해 놓고.
네. 옷을 입힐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쁘게 보이는 음식이 더 맛있다고 그러니까
그럼.
1,000원짜리에서 이 10,000원짜리 음식이 돼버렸어요.
그러니까.
빛깔이 너무 좋고 명품 중에 명품 혼밥이 됐어요. 신박합니다. 야, 이 안에 거의 건강이 일단은 가득 들어있고.
맛있겠다. 영양소가 전혀 부족하지 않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. 한 입에 쏙, 한 입에 쏙 할 수 있지?
진짜 고소해.
맛.
이건 그야말로 신박합니다.
<laughs>
이건 아빠들도 한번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내가 사랑을 받지.
이건 맛있는데 그래도 불편하게 하네. 이렇게 돌아서 먹어가지고.
자기는 사랑꾼이면서 맨날 각시 자랑하면서. <laughs>
진짜 때렸다.